<coughs> 문어인지는 모르겠고 이것도 쫀득이. 아, 이거 못 먹겠습니다. 음, 이게 먹을만 해요. 근데 강아지가 된 기분이다. 어떻게 따는 거야? 사막이다. 이거 표면 보니까 진짜 돗토리 사막, 돗토리 사막. 요렇게 봐야 돼, 요렇게. 사막이지, 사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막부터 핥아볼까? 이제 호텔로 돌아와서 요 샀던 오미야게 특산품이나 이런 다가시, 불량식품이라고 하죠. 이런 다가시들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 이십 세기 박물관에서 산, 어, 이런 캔디들이나 이런 거 다가시. 요거부터. 이게 이제 맛있는 급식 시즌 쓰리에서 비카츠를 이치하라 하야토가 먹더라고요. 돈까츠를 먹는다고 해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거를 쏙! 오, 진짜 <laughs> 돈까스처럼 생겼다. 향도 돈까츠. 음, 쫀득쫀득하네. 바삭바삭하진 않고, 음, 짜다. 약간 돈까스 맛이라기보다는 그거네, 짠맛. 음, 카레? 카레 향이 좀 세네요. 쫀득이. 아, 근데 신기하다. 계속 먹게 되네. 그리고 다음은 요거 타코. 스나코. 식초에 타코를 어떻게 한 것 같아요. 문어를 먹어봅시다. 음, 진짜 시다. 식초 맛이야, 식초 맛. <coughs> 문어인지는 모르겠고 이것도 쫀득이. 어, 근데 너무 세다, 식초. 아유, 먹을만하다. 어, 근데 이런 거 만들었네. 시다. 다음은 요거 장어. 아까랑 같은 회사인데 장어 맛이겠죠. 이것도 오이시요 맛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똑같은 구성입니다. 근데 이제 식초가 없겠죠? 아, 이거는 진짜 그 냄새 나네. 장어. 이건 좀 질깁니다. 음, 이건 아까 거보다 괜찮다. 음, 아, 괜찮네요. 불량식품으로. 음, 이제 짠 거만 먹었으니 좀 달콤한 것 좀 먹어볼까요? 요거. 요거 이제 가브리추. 가브리추라고 해서 소프트 캔디인데 학교 앞에서 팔던 그 쫀쫀이는 아니고 그 뭐라고 해야지, 새콤달콤 같은 거? 까보겠습니다. 컬러풀한 색으로 샀습니다. 포도맛도 있는데 아, 생긴 거 똑같네. 예전에 학교 앞에서 팔던 거랑 똑같아요. 음, 요 안에 요 구슬이 톡톡 튀네. 그리고 맛은 완전 똑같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불량식품, 불량식품 맛이다. 그리고 좀 신경 쓰였던 거, 요거. 요게 우메보시랑 이제 아마우메랑 오메시바라고 해서 진짜 우메인 것 같아요. 원재료 매실 중국산 요걸 팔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네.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우메 엄청 시다. 아, 이거 못 먹겠습니다. 아, 아, 냄새, 아, 냄새 너무 심하다 이거. 어, 짜! 짜고 텁텁하고. 아이고, 비추. 이거는 버릴게요. 아, 그럼 이것도 그럴 텐데. 유통기한이 그리고 짧은 편이네요. 삼 개월 뒤에. 그나마 다행이다. 유통기한 길면은 더 먹으면 안 되니까. 아, 이 냄새가 은행 냄새, 그 맛있는 구워 먹는 은행 말고 그 땅에 떨어져 있는 은행 냄새 납니다. 아, 이거 못 먹겠습니다. 아유, 텁텁하다. 근데 죄송하지만 버리겠습니다. 이거 억지로 먹을 수는 있긴 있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메는 음식점에서 먹는 걸로. 죄송합니다. 이건 놔두고 이거 먹어볼까요? 이게 모찌, 키나코, 콩 떡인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이건 예쁘, 예쁘게 생겼다. 이건 진짜 예쁘게 생겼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이건 안에가 떡이 들어가 있네요. 어, 그리고 지금 손 온도에 녹는다. 음, 맛도 확실히 요 떡 있죠, 떡. 요 떡 맛이랑 똑같네. 요 초코가 아니라 요 떡, 떡 맛이야. 요 콩가루 묻혀있는. 음, 손에 이렇게 다 녹은 거 봐. 음, 이건 괜찮다. 그리고 여기 강아지 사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야가이 펜슬, 야가이 펜슬? 야가이가 뭐죠? 성분을 보면 드라이 소세지, 소세지네요, 소세지. 이것도 조금 내키지가 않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이 강아지 스틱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요거는 와, 소세지인데 소세지 향이 확 올라오는데 이 껍데기 비닐 느낌이 그대로 느껴지고 게사료 맛입니다. 내가 게사료는 안 먹어봤지만 아마 요런 느낌으로 강아지들이 먹지 않았을까. 아, 그리고 좀 맵네. 음, 이게 먹을만 해요. 근데 강아지가 된 기분이다. 뭐 조그만 것도 동일하겠죠? 어, 이건 더 강아지 같은데? 냄새가? 그냥, 그냥 말할게요. 맛없습니다. 아까 거랑 비슷한데 뭐 아까 것도 맛있진 않지만 음, 맛없습니다. 이런 불량식품도 있다. 그런 걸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카누레가 있더라고요. 카누레. 요건 괜찮지. 진짜 요렇게 낱개씩 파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꺼내자마자 녹네. 그리고 뒤에는 요런 식으로. 음, 이것도 괜찮네요. 아까처럼 안에 떡이 들어가 있고 그러네. 근데 이제 이것도 초콜릿은 아닐 거예요. 준초콜릿일 거야 아마. 예, 준초콜릿입니다. 이거 보니까 코코아메스랑 코코아 버터가 많이 안 들어간, 오랜만에 보는 이 드롭스 캔디.
소리가 좋지 않나요? 예, 또 이거는 불량식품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유명한 드롭 사탕입니다. 이거 따는데 어떻게 따는 거야? <laughs> 되게 깎여 있네요. 짠! 여기 하나 나왔습니다. 이 사탕 하나 먹겠습니다. 음, 배 향이 입에서 퍼진다. 그 배 향. 근데 약간 탱크보이 같은 배 향이 나네요. 약간 오늘 시식했던 배에서 그 느껴지는 상큼함이나 주시함은 없습니다. 수분감이나. 이십 세기 배를 사용했는지는 안 써있는데? 배 가즙이라고는 써있는데 이십 세기 배 가즙이라고는 안 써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음. 그다지 추천은 안한다. 그 일반 드롭 캔디, 그 알록달록하고 상큼한 게 많이 있는 약간 좀 이런 캔디 계열은 상큼한 게 좋아. 지금 이거는 따뜻한 계열입니다. 배가 약간 상큼하진 않아. 신맛이 좋은데 얘는 달콤한 계열. 스틸이라서 소리가 좋습니다. 이것도 아이스크림 산 거 까먹었고 냉장고에 있는 거 녹기 전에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초코 아이스입니다. 모리나가의 벨기에산 초콜릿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먹을 수 있다고 하네. 음, 이런 식으로 하나씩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다 녹았다는 거. 냉동고가 없어서 초콜릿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네요. 음, 근데 불량식품 먹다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와, 초콜릿이 진짜 맛있어 이거. 와, 이거 강추합니다. 진짜 맛있네. 안에가 다 녹아가지고 지금 크림 아이스만 다 마셨습니다. 아, 근데 초콜릿이 이렇게 농후하고 괜찮네요. 그리고 시마네, 시마네코 이 캐릭터, 시마네현 캐릭터인데 에르 맥주겠죠? 발포주인가? 독일 제조 홉 메가를 사용했네요. 알코올 육 퍼센트. 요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요거 마시면서 이어서 리뷰하겠습니다. 시마네코 짠. 아, 어, 맛있다. 와, 이거 맛있네. 괜찮네, 이거. 독일 발아를 사용하고 바나나 후르티한 향이 있다고 하네요. 어, 그러네. 약간 좀 바나나 느낌이 나네. 음, 어, 괜찮네, 이거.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시마네 오시면 한번 마셔보세요. 이걸 뜯어봐야겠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인데, 음, 카레 맛이다. 음, 맵습니다. 살짝 짜고 맵고. 다음 거는 똑같은 회사 타라타라 시텐자네요. 이거 안면 버전이겠지 뭐. 객기카라지?
아까보다 더 매운맛인데? 음, 아직까지 괜찮은데? 아까보다 더 매운맛입니다. 근데 그 양념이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맥주에는 요, 요게 맞죠? 포테토 프라이. 띠용 이런 느낌입니다. 후라이드 치킨 맛이라고 하네요. 아, 음, 괜찮다. 이거는 부드럽게 씹히네요. 아, 이건 괜찮습니다. 토호사의 포테토 후라이 추천합니다. 이런 식감이 부드러운 게 좋습니다. 근데 감자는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밀가루만 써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겨운 다가시, 음, 불량식품, 불량식품은 아닌데 불량식품이라고 표현을 하죠. 불량식품 끝내고 드디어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 초콜릿, 배맛 초콜릿은 진짜 처음인데요. 진짜 배 부심 얼마나 대단할지. 포장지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은박지에 이렇게 충격 흡수제 박스를 넣어놨네요. 초콜릿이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화이트? 화이트색은 아닌데 약간 배맛? 약간 좀 초록색도 보이네요. 초록색, 연두빛, 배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향에도 배 향이 나네요. 음, 끝맛이 배의 향이 납니다. 역시 초콜릿은 맥주. 아, 이거 괜찮다. 초콜릿은 와인이었나? 그리고 요 오사기. 요 오사기는 돗토리현에서도 토끼가 있고 여기 시마네현도 토끼가 있어요. 산인 명물이라고 하네요. 이 돗토리부터 이제 시마네현 그 지방을 산인 지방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고, 뭐 과자 부분에서 맨날 매년 랭킹을 독차지한다고 합니다. 일 위를 한다고 하는데, 만주죠. 토끼 모양, 토끼 모양. 완전 토끼 모양은 아니고 이렇게 기, 왜 비엔나 소시지 이제 다리 만들어서 타코 비엔나라고 하잖아요. 문어 소시지 그런 것처럼. 음, 와, 이거 굉장히 부드럽다. 왜 사가는지 알겠다. 맛있습니다. 버터도 충분한 것 같고 아몬드도 들어간 것 같고, 음, 요건 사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휴식 타임으로 요거 피르크로 먹어주고, 요 마크가 이제 무슨 마크라고 해야 되지? 한국으로 따지면 기능성 식품? 뭐 그런 거? 한국이랑 비슷한 그런 마크입니다. 요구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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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산균. 아, 맛있다. 자, 다음은 돗토리현 사막의, 사막의 계란, 타마고 초콜릿이네요. 이거는 초콜릿. 유통기한은 짧은 편이네요. 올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 두 달 정도? 방부제가 안 들어갔다는 거잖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개가 있고, 되게 비싼 것 같아. 거의 만원꼴 하니까. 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진짜 계란처럼 생겼어. 이 계란이지 진짜. 메추리알죠. 근데 초코라는 거. 음, 밤인가? 안에가? 카라멜하고 뭐 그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안에 밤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아까 토끼랑 이거 먹으니까 물린다. 어, 물린다, 물려. 그리고 이제 사막 초코, 스나초코라고 되어 있네요. 돗토리에서 산, 야, 이거는 묵직합니다. 유통기한은 내년 사월까지 한 오 개월, 육 개월 남아있네요. 제품명 초콜릿. 어, 이거는 카카오 메스랑 카카오 버터 제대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식물 유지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어, 아무튼 개봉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불량식품은 물리는 게 덜한데 요 오미야게들은 만주나 이런 빵 형태라서 굉장히 단 빵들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물려. 아, 요거는 진짜 흙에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진짜 모래 묻은 느낌입니다. 모래가 초콜릿에 묻은 느낌. 초콜릿인데 <gasps> 이게 뒷면을 찍-, 찍은 거구나. 아, 앞면을 보세요. 사막이다. 이거 표면 보니까 진짜 돗토리 사막, 돗토리 사막. 요렇게 봐야 돼요. 요렇게. 사막이지, 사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막부터 핥아볼까? 예상대로 요거 사막을 표현한 거는 콩, 콩가루. 나쁘지 않습니다. 인절미에 있는 그런 식감. 음, 요거 괜찮습니다. 크런키처럼 안에 섞이는 게 있네요. 요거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음, 괜찮았습니다. 솔직히 배 초콜릿보다 이게 낫다. 자, 드디어 마지막 요 우스꽝스러운 요 모습 도도코이. 요것도 산인지방의 한정판이라고 드라마에서 보긴 했어. 어디 출장 다녀오면은 요거를 딱 선물로 주더라고요. 만주. 요 만주입니다. 효땅고 만주. 뭘로 만들었을까요? 포장지를 뜯어봅시다. 제가 좋아하는 가면? 요 가면이 있어가지고 요 가면 예쁩니다. 예쁘기도 하다는 기모카와. 어, 귀여운데 좀 기분 나쁜 뭐 그런 느낌 아시잖아요? 오, 귀여워요. 예, 자. 만주는 굉장히 귀엽습니다. 와, 진짜 귀엽다 이거. <laughs> 근데 요거 이제 파란 거 두 거는 요 페이크죠. 요 비닐로 되어 있는 거. 요 그대로 먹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으쌰, 그냥 뜯어서. 눈은 페이크가 아니네요. 벌거벗으니까 좋다. 이게 특징이야. 입이 약간 삐뚤어진 거. 이것도 먹어보면 머리부터 먹겠습니다. 음, 전형적인 만주 안에 뭐 밤, 밤이나 팥 그런 거 들어가 있는 밤이겠죠 뭐. 근데 뻑뻑하다. 한 번에 여러 개는 절대 못 먹고, 여러 개는 못 먹고 하나만 먹, 먹을 수 있는 이런 게 좋아. 오히려 뻑뻑해갖고 아 디저트 먹고 싶은데, 근데 이거를 딱 갖다 줘. 그러면 두 개 이상은 먹기 싫어. <laughs> 딱 그런 느낌. 이걸로 끝났나요? 마무리는 이걸로 해야 됩니다. 지금 배가 터지려고 하는데 민트로 입안을 상큼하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민트향 심하게 난다. 이렇게 여는 거네요. 알약, 알약 같네. 이렇게 하나씩 빼먹을 수 있는 민트, 이런 식으로. 어우 쉣. 아, 민트, 민트 캔디입니다. 우리가 아는 민트 캔디. 좀 세네요, 박하향이. 근데 원래 뭐 먹고 나면은 이 정도 해야 돼. 이거 한 번에 먹을까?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네, 그래서 요번에 일본의 불량식품과 특산품들 비교해 봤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느끼는 점은 특산품들은 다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뭐 특별하다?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먹는 그 특히 만주 그런 맛들이 굉장히 다 비슷비슷해요. 모양만 조금 다를 뿐. 그거는 좀 특별했네요. 돗토리 사막 초콜릿? 근데 일본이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같은 제품인데 어떤 지역에 유명한 거를 끌어와서 그거를 이제 판매 상품으로 만드는 거죠. 이름만 바꾸면 되니까. 과자 같은 경우도 특산 뭐 지역 한정판 맛이라든지, 게가 유명하다고 하면 게 포테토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맛이 솔직히 그 게 지역에 있는 게 맛하고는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향? 향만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산품 살 때가 있으면 하나 정도 사는 거는 괜찮고, 여러 개 정도 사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다가시 불량식품 그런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싸니까 젊은 친구들한테는 그거를 차라리 나눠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추억 소환도 되고, 내일 요나고에서도 또 살 수도 있는데 어, 또 있으면은 거기서 찍고 이어붙이겠습니다. 그냥 없으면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산인지방 특산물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